헤이, 뜨거운 햇살 그 아래서 시원한 네가 불어 나를 향한 바람일까. 더위를 잊은 것 같아. 사랑이 담긴 계절은 이 여름 더위가.
와. 아니, 뭐 여기다 대야 돼.
어디다 대는 거야?
뚜루루 오.
안 돼, 난 어떻게 할래?
야, 작은 데서 둘이 잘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어, 그것도 가위바위보 해. 그것도 가위바위보 해.
우리가 걸리면 끔찍.
뭐 이렇게 꽂혀서 나오네.
야, 근데 은수 자리에서 참 이쁠 것 같아.
맞아.
넌 원래 못 찍잖아.
내 자리 진짜 못 찍어.
인정해버리네.
뭐?
좋은데이.
뭐?
소주.
네.
아, 근데 집 앞 더벤티가 11시까지 해가지고 맨날 거기를 갔거든?
응.
그래서
생각보다 커.
이거 맛있는데.
와, 가스 맛있겠다.
맛있어.
그래.
일단 들어가서 먼저 보자.
야, <laughs>
야, 얘 뭐임? 개 귀여워. 야, 이거 어때, 얘들아? 좋아.
귀여운데?
하나씩 가방에 달자. 좋아.
자,
아, 야, 얘도 귀엽다.
근데 이건 가격도 괜찮다, 이런 거는.
이거 색깔 좀 다르게 사자.
그래. 아니, 귤 같은 거 없어? 귤 모양?
너 흰색.
귤을 들고 있어.
고마워.
대박, 이따가 저거 입어주면 안 돼?
어, 저거 입을게.
세로로 찍히고 있어.
아, 그래? 가로로 찍히고 있어.
아, 그래?
멋지다.
쏘시면 돼요?
<laughs>
저희 세 개요. 15,000원.
귤모찌.
뭐야, 노래를 불렀어.
어.
말 뭐야?
아.
귤모찌.
노래를 불렀어.
이거.
근데 내가 연습 좀 어색했어.
맛있어?
이러지 마.
알았어.
맛있지 않아?
맛있는데 웃을 수가 없어.
먹어볼게요. 아, 귤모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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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laughs>
한편으로는 기특해요.
고마워.
피가 겁나 쫄깃해.
맛있지?
귤이 맛있다. 수분이 많아.
응.
새콤한데 이 팥이 달달해서.
아, 내 팩 샀어도 될 뻔했어.
그래, 얘들아, 1인 1팩 쌉가, 내일 당연한 거 아니야?
네, 더 살래?
이거 좀 붉게 내고.
한치 먹물회지? 활어물회야? 활어물회, 갈치조림, 전복 해물 뚝배기, 반찬, 아이들.
제가 말하길래 이상하다 생각했어, 되게.
어! 뭐야? 공포인가? 소재가?
연기 나는.
어디? 야, 여기 목욕탕 이렇게 되어 있어. 와, 저기 물 있어.
와, 야, 찍길 잘했다. 야, 물 나오는 맛이 안 하는가? 와, 여기
오.
대박 좋아. 미쳤다. 돌고래도 있었어, 방금. 저기 가오리 같은 게 있어. 예쁘다.
내가 가볼게.
아, 아? 왜? 나 쏠라고 그렇지. 또 애기가 무자비하게 쏜다고. 야, 나 이거 하다가 여기로 들어갈 뻔했어. <laughs> 야, 나 좀 웃기지 않아? 얘들아?
야.
<laughs> 엔치 어디 갔어?
은채 어디 있어? 어디 저기.
안녕.
우리 그냥 쓸 생각에서 안 만든 걸로 하잖아. 망했다.
She moves like a map with no border, a whisper caught in the wind. I see her boots at the corner cafe with a notebook and a grin. She's chasing skies I've never named while I stay in my lane.
예뻐?
There's something in the way she moves, keeps pulling at my chain.
와, 너무 예쁜데? 야, 저게 외돌개야. 아니, 모르겠어. 외로운 돌인가?
Oh, traveler, you
드립이야, 아니면 진짜야?
반은 맞고 반은 틀릴 것 같아.
carry the sun in your stride,
아, 이러고 있는 거다.
leaving behind
외돌개보다?
what I hold inside.
와,
If I don't ask your name today, I may never get the chance to walk beside your wandering dance.
쳤어. 너무 예뻐. <laughs>
야.
진짜 너무 못생겼는데?
개푸지만.
진짜 야, 너 너무 잘 찍어.
난 진짜 너무 못 찍어. 아, 은수는 또 영상을.
그치, 영상 찍어야지.
야, 이거 뭐야?
뭔데?
뭐야?
은수가 나왔어. 이거 1배 맞아?
야, 예쁜데? 예쁜데?
약간 이렇게 보니까
야, 얘 객관화를
읽은 그런 거 같아.
이렇게
찍었다.
<laughs> 진짜 미치겠네.
뿅.
아니, 너무 크게 나온다고.
진짜. 0.5로 찍어, 0.5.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나도 해볼래.
감귤 통모찌 먹방. 아, 먹으면 안 먹은 척 해야겠다.
그게 불가능해.
계속. <laughs> 좀 큰데?
아씨, 뭐야 이거. 야, 먹던 거야. 아,
아니, 근데 나 이 맛이야. <laughs>
평소는 좀 작아.
미안해. 니 개커.
할 수 있어. 아, 불지 마.
야, 코로 쟤는.
어, 생각보다 화정이 입이 더 큰 것 같은데? 아, 더러워요. 빨리 입을 닫아. 아, 아니, 입을 가리라고. 막아. 반을 봤어.
야, 미친 질질 다 흘러, 국물.
야, 근데 다이가 더 크다, 입이. 야, 너 국물이. 아, 잘라먹는 게 좋겠다고? 피가? 아, 목에 걸렸다고? 아, 달라붙었다고? 야, 너도 이제 먹어.
내 차례야.
5개가 다 안 나오네.
난 약간 나와. 나 왕다리라.
왕다리.
무려 투어까지.
그러니까.
어떻게 알았어요?
그냥 검색했는데 후기도 제일 좋고 제일 좋아 보였어요.
아, 후기가 좋아서. 그 후기에 그 댓글 달아주는 사람 있죠?
봤어요.
아, 그게 나예요.
그니까요.
오.
그래서 그거 보면서 애들이 엄청 웃던데요.
아, 그랬다.
이게 아빠는.
볼 때마다 다시 맞춰야 돼.
야, 너무 예쁜데? 맞는 거 같아. 못 타는 거야? 아니, 탈 수 있겠지?
잘 자.
인정. 줄이 겁나 길다. 와, 이것도 맛있겠다. 한라산.
피스타치오.
가냐? 과자 사려다가. 그냥 과자. 화정이가 이만큼이나 샀대요. 아, 얼마 나왔어?
9만 얼마.
9만 얼마?
하나 찍어서 얌체 올려도 돼?
대박이다.
짜잔. 아니, Flex.
Flex. <laughs> 대박. 아.
아, 미친, 내 대가리밖에 안 보여.
보내는 분 받는 분 주고요. 떡은 제가 여기 밑에 칸에다 이렇게.
집 가는 상황. 화정이 겁나 많아.
왼쪽 왼쪽이. 와, 은수 이거 유튜브. 뭔가 이게 눈이랑 다르다?
인정.
어디로 가야 돼? 바다 들어가고 싶은데.
너무 더워. 인정.
저희 집 백김치는 그냥 드셔도 맛있는데 이따가 구워서 드시면 더 맛있어요.
확실히 0.5로 찍어야 넓어.
여기다가 쫙 놔서 구워서 와사비 올려서 드실 겁니다. 제주 오겹살 3개랑
와, 맛있겠다. 우리의 마지막 밤. 우리의 마지막 밤. 나 항정살을 먹어본 적이 별로 없어.
항정살이에요. 좋아요, 젓가락.
근데 오늘 은수 거치대?
그거 하나도 안 썼어.
아, 그래? 무거웠을 것 같은데?
안녕. <laughs> 오늘 마지막 날.
가자.
되게
마지막 날이 돼서야.
아, 이렇게 계속 가는 거야?
어?
끝날. 마지막 날이야. 내일이 마지막.
마지막 밤.
마지막 밤. 야, 유튜버 같지?
귀여워.
유튜버야.
오늘 마지막 밤.
봐봐. 얘들아, 봐봐. 와. <laughs> 야, 괜찮아, 좋은데?
떠나요 둘이서 모든 걸 후회버리고 제주도 푸른 밤 그 별 아래 이제는 더 이상 얽매이긴 우린 싫어요.
열심히 논 자들의 최후. 시작. 열심히 논 자들의 최후. 야, 얘들아, 진짜 너희 잼민이들 같아. <laughs> 야, 진짜 너네 뭐해? 야, 진짜. 야, 너희 진짜 웃기겠다. 야, 너 진짜 개웃기다, 진짜. <laughs> 야, 진짜 웃기다. 너네 뭐.
야, 이거 꿀렁거려.
빠르게 이거 너가 땡겨.
야, 밥 먹는 거 운동한다. 야, 저기 혹시 의자 있음?
아니, 아직 안 했어. 아니야. 시작.
마,
지, 막,
날, 걸,
스,
나. 날이 아니고 밤이야.
밤 뭐라고?
마지막 날이야. 마지막 날 아니야.
진짜 짜진다 했죠. 다시 시작.
아, 은수 다리 나와.
다리 왜 마음에 안 들어? 어쩔 TV. 다시.
아니 근데 잠깐만, 마지막 밤 girls night이면 night이 두 번 들어가잖아. 마지막 girls night 어때?
마지막 밤 girls night.
마지막.
야, 그럼 영원히 약간 마지막 girls night. 아, 그럼 제주도 마지막 밤 girls night 어때?
아, 네, 괜찮다.
너무 길다. 시작.
제,
주, 도,
마, 지,
막,
밤, 걸,
나, 와.
잇.
아, 모래 들어가겠다, 발에. 야!
난 그냥 거의 바닥인데? 아, 망했다.
너 들어갔어?
바다다. 아, 야, 모래 겁나 뜨거워. 야, 발가락에 모래 닿았는데 지금 겁나 뜨거워.
바다에 이렇게 해야 해, 바다에. 바다에.
그래?
그것도 찍을게. 이거는 컵을 치우게 점심장 어쩌고. 이거는 고기국수. 절식.
뭐야?
소고기 해장국.
아. 어. 야, 은채 이거 없었으면은. 강아지 같아.
미역이.
약간 이런 느낌.
미역이 여기서 뭐야?
근데 은수가 너무 많이 나와.
그래? 연유 섞인 맛인데? 나도 찍어야 된다고.
보내줘.
그래. 자.
You don't have nights like this, or it'll be morning before it ends.
The kind you don't forget, worth every dollar you overspend. Until you find the last forever, make your bed, crazy good company.